혹시 다들 나이 여쭤봐도 될까요?
저 13살이야.
48이요.
네? 몇 년생이신데요?
75년생이요.
오, 형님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자, 3번님 빨리 형님한테 인사 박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형님 어떤 총 좋아하세요?
김포요.
M4 확인.
저기 헬퍼 있어요.
<laughs> 이게 동방예의지국이야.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런 PGI.
약속.
여드름 짜면 PG 나와.
자, 어우, 쉣.
여드름 안에 있는 건 PG야.
자, 어디 갈까요? 자, 그러면은
네.
브라보 갑시다. 브라보.
바로 뛰나요? 아니면 좀만 이따 뛰나요?
지금!
지금 가자. 잘하시죠?
아, 오늘 치킨 3번밖에 못 먹었어요.
와! 믿고 갑니다.
오, 잠깐만. 둘, 넷, 여섯.
4명, 4명. 뭐야, 왜 이래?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오, 잠깐 또 온다. 나 친구 불러왔어요.
나도 갈게요. 근데 그 팀 옆에도 다른 애 내렸던데?
오, 아야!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소리 나는데?
여기 많아요. 한 4명 온 것 같은데, 지금. 어이구, 어이구.
PGI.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미안합니다. PGI.
쟤 나 죽이네.
PGI. 오케이. 바주카포!
담, 담, 담! 담 뒤에.
여보세요?
전화 잘못 거셨어요.
수원이네 집 아닌가요?
누구 찾으시는데요?
저 김수원이요. 2월 19일생.
신수원입니다.
아, 신수원 hi?
안녕하세요.
라멘 hi?
안녕하세요.
수원님이 더 먼저 태어나셨네요.
아, 그러네요.
수원에서 태어나셨어요?
네.
<laughs> 혹시 다들 나이 여쭤봐도 될까요?
저 13살이야.
수원님 혹시 나이가?
48이요.
네?
48이요.
아니 진짜로요?
네, 토끼띠.
몇 년생이신데요?
75년생이요.
오, 형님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자, 3번님 빨리 형님한테 인사 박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겠습니까, 형님?
내가 가고 싶은 데는 지났어요.
아, 형님 그러면 제가 이쪽으로 풀코스로 모시겠습니다, 형님.
아무 데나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형님 어떤 총 좋아하세요?
김포요.
M4 확인.
저기 헬퍼 있어요.
그렇지. 좋았다. 이게 동방예의지국이야. 3번님 너무 좋아요.
네.
<laughs> 그러면 3번님은 몇 년생이죠?
10년생이야.
<laughs> 그럼 형님이 아니라 1번님은 거의 아버지 아닌가?
우리 아들이 중3이에요.
죄송합니다, 아버지.
4배 하나 남아요.
혹시 형님 4배율 받을 수 있을까요?
저 배율이 필요가 없어서 다 드릴게요.
와!
와우.
역시 아버지의 마음. 이것이 아빠다. 아버지 TV.
네?
AR 앞고다리 타세요. 아버지 얼른 타시고, 아버지 제가 이번에 모시겠습니다. 아니 3번님 아버지 좋은 자리 모셔드려야지. 3번님 뒤로 간다 실시.
아, 그렇구나. 실시!
아버지 옆에 타십시오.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이 노래 아세요 3번님?
아니, 웃기네요. 몰라요.
<laughs> 어쩔 수 없이 올라가야겠구만. 오, 라까비 라까비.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우와.
잠깐만, 안돼.
아이.
아, 잠깐만, 일어나세요. 움직이세요 움직이세요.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움직이세요. 안돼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저 지원 사격 할게요 아버지.
좀 넘어가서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할머니 죄송합니다. 아, 운전을 잘 못했네요.
괜찮아요.
아, <laughs> 다시 아버지께 갈게요. 아버지 나와 함께 가요.
아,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아, 수류탄이 날라왔네.
까비 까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laughs> 들어가세요.
네.
반갑소.
Hi hi.
저희 어디서 한번 보지 않았나요?
어, 봤던 것 같기도 하고.
너 이렇게 낯이 익지? 닉네임이? 하이 실버? 은씨세요?
이름에 은이 들어가긴 해요.
아, Hi 정은.
아, 아, 실망.
아, 님 생일 9월 24일이잖아요.
아, 뭔 소리예요? 아니에요. 저 어제 생일이었어요.
진짜?
네, 진짜 빨리 축하해주세요.
이야, 쉬쉬쉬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은이.
아,
<laughs> 아이고, 이름이 뭔데요?
하은이에요, 하은.
하은씨 언니는 상은이에요?
네네.
아니 막 하금? <laughs> 어제 생일인데 뭐 했어요 그러면?
혼자 놀고. 예.
왜?
아, 약속이 없어서.
친구가 없어요?
있어요. 아, 저녁에 만났죠. 이제 낮에는 혼자 놀고.
남자친구는 없으시구나?
아, 화이팅.
화이팅. 생일 선물은 뭐 받았어요?
아, 저요? 좀 많이 받았죠.
뭐가 제일 기분 좋았어요? 받은 선물 중에?
그 강아지 인형. 완전 진짜 보들보들함.
보들보들한 거 좋아하시는구나.
아, 근데 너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에?
여성분들이 저보고 귀엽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모르겠는데.
아, 네, 귀여우시네요.
고마워요.
아,
꾹꾹까끼 꾹꾹까끼.
아, 씨. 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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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님,
차 뭐야? 차 뭐야? 그냥 오세요. 그냥 오세요. 와도 돼요?
오케이.
여기 세우겠네. 하나 기절.
뭐야?
내 친구 빼고 그냥 혼자 왔구나. 지금 학생이세요?
네네.
고등학생?
네네.
뒤에 친구 하나 더, 친구 하나 더, 친구 하나 더.
아, 잠깐만.
여기. Ping. 1번 핑. 맞아. 그렇지. 잘한다, 하은이. 으악.
한 대 더.
오, 잘한다. 저 옆으로 돌고 있는데 자꾸. 뒤에서 누가 쐈어. 뒤에서 누가 쐈어. 잠깐만.
아, 안 돼. 오, nice, nice, nice.
얘 잡을게, 얘 잡을게, 얘 잡을게. 알았어, 내가 얘 잡을게.
여기, 여기,
와, 까비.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도는 중.
얘도 한 명, 얘는 다른 얘가 친구인가 봐요.
천천히.
개피, 진짜 개피. 나이스!
아, 요거지.
승리!
아, 너무 쫄린다.
좋았다. 와우. 하은씨 개 잘하시는데?
아, 저잖아요.
배그 오래 했어요?
아, 네, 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한 것 같은데.
<laughs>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했다고요? 아, 그러면 지금 한 고1 정도 됐겠구나.
<laughs> 어, 맞아요.
나온 지가 한 그 정도 됐으니까. 차 있나요, 차?
아, 있다, 있다, 거기.
오, 좋아, 버기 좋아.
운전대 맡길게요. 총알바지 해드림.
아니, 그 옷 벗어야 돼. 근데 그 깨꼬락지 옷 너무 잘 보여.
<laughs> 이렇게.
이거 드릴게요, 니마. 이거 입어. 추우니까 이거 입으세요. 네, 이거 입어.
아, 따뜻해. 나이스.
좀 땀이 나서 겨드랑이 부분 냄새는 맡지 마세요.
아,
네.
아, 네.
네. 쏘리.
아, 재밌어요.
뭐가요? 냄새가요?
아니요.
<laughs> 그 고등학생 지금 방학했나요?
네. 여름 방학이 주고, 겨울 방학이 2달.
엥? <laughs> 왜요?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오지 마세요. 아, 오지 말래.
뭐 <laughs> 오라고 해도 못 가요. <laughs> 아니 이제 네네네.
차 소리.
뒤에 얘네 못 오게 막아야 돼. 여기 박을 수도 있거든요. 컷! 여기 뒤에 붙였다.
집 안에 있다.
어디? 핑 찍은데? 아, 오케이.
네.
오! 샷이 날카로운데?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부셔버렸어. 어, 있다, 있다. 왼쪽 창문. 여기 이쪽에서 쳐다봤어. 눈 세게 마주침. 윙크.
어?
오, 다른 애랑 싸운다. 다른 애랑 싸운다.
나이스.
기절했다. 하나 기절했다.
네네.
죽었다, 죽었어. 집 안에 애들이 잡은 건가?
네, 집안 애들이 잡았어요. 집안에 들어왔다.
아. 와, 원 좋아, 좋아.
아,
얘네 잡고 가자, 우리가.
아, 씨.
떨지 마세요. 긴장하지 마시고 심호흡 하시고. 네, 그 뒤에 있어요.
어?
이거 더 간다고 그냥? 뭐 잠깐만. 우리 옆집 먹어야 돼. 쟤네가 박을 수도 있겠다.
맞는다.
그 집에 있어요? 내가 위로 넘어갈까? 저 여기 언덕 위로 왔어요 지금. 일부러.
오케이.
알려줘, 알려줘. 어떻게 있어? 원 와야 되거든요, 니마?
일단
님 뒤로 와봐요, 뒤로.
집에 하나 그대로 있고.
뒤로 와서 자기장 약간 맞고 올래요? 이쪽으로?
나온다.
어, 죽었다. 자기장 맞고 이쪽으로 넘어와요.
아, 너무 아파.
기절, 기절.
나이스. 피 좀 채울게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케이. 집에 나온다, 집에 나온다, 집에 걔네. 컷, 컷, 컷.
나이스. 어? 왜 이렇게 잘해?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남았어.
어?
하나 기절이라서. 어, 이거 라스트야, 이거 라스트야, 이거 라스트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 바위.
이렇게.
수류탄? 가세요. 잡았다, 잡았다. 이겼다, 이겼다.
어?
승리!
나이스! 아, 혜안님! 저 진짜 5,000명 때부터 봤어요.
더 나이스! 그러면 더 나이스, 나이스!
생일 축하해요.
아, 감사해요, 진짜.
생일 선물 야무지게 챙겼네. 고생하셨고 혹시 뭐 이게 영상에 올라간다면 하고 싶은 말 있나요?
019 오지 마세요.
네. <laughs> 예, 고생하셨고 화이팅!
사랑해요, 진짜.
<laughs> 네, 재밌었어요. 오, God damn, 마 죽이네. 아, 근데 조하은 씨 진짜 잘하시네. 오늘의 교훈, 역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너무 잘한다. 나를 닮아서 승리. <laughs>